이 영상 잘 나왔나? 댓글 확인해야지. 응? 간너님 홍보요? 오케이, 바로 들어갑니다. 자, 여기 간너님 계절. 난 같은 맵 맞나? 니라님 홍보? 이 사람 또 뭐지? 빙빵빵빵. 아니, 근데 저보다 고수신가? 왜 그래? 공중공중이지? 자, 어? 오, 어? 간나님 감사합니다. 하, 홍보. 근데 이걸 이렇게 그냥. 아, 근데 이 지금 27. 아, 여러분, 제가 오늘 근데 뭐냐, 메타그로스 레이드를 돌렸거든요? 근데 놓쳤어요. 나빴죠. 예. 끝.